1950년 7월 26일 충청북도 영동군 노근리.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한 달여가 지나던 이 무렵 남으로 남으로 피난길에 오른 수백 명의 민간인들이 경부선 철도를 따라 걷고 있었다. 그들은 노인과 부녀자, 아이들을 동반한 전형적인 피난민 대열이었고 무장을 하거나 군사적 행동을 취할 아무런 이유도 없었다. 그런데 그날 이 피난민들을 향해 미국 공군의 전투기가 예고 없이 폭탄을 떨어뜨린다. 북한군이 아직 도착하지 않은 지역, 전선 뒤편의 비교적 안전한 후방이었다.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철도 아래에 위치한 쌍굴, 즉 경부선 아래에 나란히 뚫린 두 개의 철도 터널 안으로 몸을 피한다. 그러나 악몽은 거기서부터였다. 미군은 터널 안으로 숨어든 피난민들을 향해 무차별적인 기관총 사격과 포격을 가하기 시작했다. 피난민들이 나올 때마다, 물을 가지러 갈 때마다, 혹은 단순히 몸을 움직일 때마다 철로 위와 주변에 배치된 미군 병사들은 정확히 조준하여 사격했다. 일부 생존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미군 병사들이 웃으며 사격을 가하기도 했다고 한다. 이 학살은 무려 60시간, 사흘 가까이 이어졌다. 아이를 업은 어머니도 노인도 부상자도 예외는 없었다. 터널 안은 시체로 가득 찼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피와 화약 냄새 속에 신음했다. 수백 명의 민간인이 단지 북한군이 섞여 있을 수 있다는 의심만으로 아무런 경고도 재판도 없이 동맹국 군대의 총에 희생당한 것이다. 당시 미군은 적과 민간인을 구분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피난민을 군사적 위험 요소로 간주하고 있었고, 상부에서는 이동 중인 피난민 행렬은 사격해도 좋다는 명령이 있었다는 정황도 뒤늦게 밝혀졌다. 하지만 문제는 이것이 일회성 실수가 아니라는 점이다. 한국전쟁 초기 피난민에 대한 사격은 노근리뿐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반복적으로 자행되었다. 1999년 AP통신이 노근리 사건을 전 세계에 보도하면서 사건은 국제적 파장을 불러일으켰고 미국은 2001년 유감 표명을 했다. 하지만 그 유감 표명에는 공식 사과도 법적 책임도 배상도 없었다. 한국 정부도 사실상 미국 눈치를 보며 진상규명에 미온적 태도를 보였다. 노근리 사건은 단지 과거의 비극이 아니다. 그것은 전쟁이라는 이름 아래 벌어진 민간인 학살의 실상이자 강대국의 논리에 희생된 우방국 국민들의 상처이며, 또한 지금도 제대로 사과 한번 받지 못한 채 기억 속에서 지워지고 있는 역사다. 미국은 분명 한국전쟁에서 많은 피를 흘렸고 전후 재건에 기여한 점도 있다.
그러나 우리가 미국을 우방이라 부르는 것과 그 우방이 자행한 국제인도법 위반 행위에 눈을 감는 것은 별개의 문제다. 진정한 우방이라면 그 우방이 잘못한 일에 대해 스스로 책임지고 진실을 밝히고 사과하는 것이 먼저다. 그리고 진정한 주권국가라면 그 아픔을 감추거나 덮지 않고 국민의 생명과 존엄에 대해 끝까지 묻고 따져야 하는 것이다. 노근리는 잊혀져선 안 된다. 총에 맞아 죽은 것은 불운한 피난민이 아니라 전쟁이란 말 한마디에 버려졌던 국민의 생명이며 동맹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 방조되었던 정의와 진실의 말살이었다. 노근리는 오늘도 말한다. 우리는 미국을 우방이라 부른다. 하지만 우방이기에 더 정확히 묻고 더 철저히 기억해야 한다. 그것이 진정한 역사 앞의 도리다.